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종환이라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이 머랭쿠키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에도 이주원 씨가 한번 먹어봤습니다. 이거를 즐겨 먹는 방법은 요 위에를 먹고 그 다음에 중간 먹고 이 밑에를 먹는 겁니다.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은 옆에 한번 먹고 또 한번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맛있습니다. 달콤하고 부드럽고. 정말 바삭합니다. 맛있습니다. 이거 사람들도 많이 사 먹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슬기롭게 놀자의 김정훈이었습니다. 많이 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